예, 이 합성생물학 육성 법안의 필요성에 대해서 전적으로 공감을 합니다. 예, 우리가 지금 그 다양한 분야에서 이제 이 선진국을 따라가는 시대에서 이제는 우리가 선도하는 시대를 맞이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특히 우리가 AI 분야, 그리고 또 이런 바이오 분야에서 앞으로 고부가가치 산업과 여러 가지 또 가능성이 열리는 영역인데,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원하기 위한 육성 법안은 뭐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다만 좀 아쉬웠던 것은 지금 존경하는 조배숙 의원님이 말씀하신 대로 재정 법안이면은 여러 가지 예상치 못했던 문제점들에 대해서 좀 더 다양한 각도에서 한번 검토를 해보고 또 보완적으로 필요한 입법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혹시 이 합성생물학 육성 법안에 제가 조문을 이렇게 좀 이렇게 보면은 잘 보이진 않는데, 혹시 이 관련된 윤리 규정, 또 요거에 대한 어떤 자율적 통제 규정 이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을 했는지 좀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우리가 이제 그런 부분이 염려가 돼서 이 7항의 안전관리 시스템 구축 및 운영 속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성을 대처할 수 있는 기본적인 내용을 담았습니다. 그 하위 법령에서는 좀 구체화 되겠죠.
예.
예.
예. 그거에 대해서 그러면 구체적인 뭔가 안이라든가 외국의 사례들을 다 파악하고 계신가요? 안을 지금 아니면 좀 더 다시 만들어야 되는 건가요?
이건 이제
지금 어느 정도 안이 만들어져 있나요? 하위 법령.
하위 법령은 계속 더 치밀하게 만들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외국의 사례는 어떤 게 있는가요?
아니 뭐 기존에 사실은 외국에 이게 입법을 하진 않았지만 그런 이제 구체적인 사례는 영국이나 미국이나 우리가 참조할 수 있는 게 충분히 있습니다. 또 그런 차원에서 충분히 하위 법령에 담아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단지 이제 공청회는 저희 과방위에서 여야 합의로 공청회는 생략하자 이렇게 됐다고 지금 제가 보고를 받고, 또 과방위에서 그런 의결 절차를 거쳤습니다.
그러면 이 합성 생물학을 주도할 그 연구기관은 정해졌나요?
예, 우리 연구기관은 생명연에서 지금 파운드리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예. 어떤 여러 가지 제반에 우려되는 문제점에 대해서는 철저한 대비책을 강구해서 하위 법령을 만들거나 관련 규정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으로도 아마 그런 위험성이 부각되면 계속해서 개정을 통해서 보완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clears throat> 법이라는 것은 타이밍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장관님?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법이 기본적으로 진흥 육성도 있지만 또 규제도 해야 되는 거고 또 새로운 기술이 발전을 하면 법 없이 무법지대에서 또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법적인 필요성도 있고 우리가 몇 년 전만 하더라도 AI법 이거 생각도 못했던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법은 기본적으로 보수적이고 느림보이기는 하지만 적절한 시기에 이 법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유무형의 많은 피해들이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저도 그래서 어제 오늘 통과시킬 법을 이렇게 보면서 합성생물학 굉장히 생소하네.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사전도 찾아보고 이렇게 했었는데 결국은 이것이 우리 국가 성장 동력의 기초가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이 법이 만들어지면 우리가 전 세계 중에 선두주자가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가보지 않은 길을 갈 때는 항상 위험 요소는 있는 거죠. 예측 못한 위험한 길도 있고 또 낭패를 보는 길도 있고 그런데 그런 부분을 최소화시키도록 우리 장관께서 노력해 주시고 또 필요한 것은 또 다른 법에서 아니면 뭐 시행령에서 잘 보완하는 걸로 하고 이 법은 오늘 어쩌면 나중에 이 법이 역사적으로 3월 26일 통과됐다 법사위를 이런 말을 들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위험 요소들은 잘 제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아마 선진국도 한국이 이 제정을 하면 상당히 지금 주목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더 이상 토론하실 위원님 안 계시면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5항은 전문위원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그 외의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네, 장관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석하셔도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의사일정 제6항부터 23항까지 농해수위 소관 법률안을 일괄하여 상정합니다. 김성환 전문위원 검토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보고드리겠습니다. 의사일정 제6항부터 제23항까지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소관 법률안에 대한 체계자구.